안녕하세요. 성형외과 전문의 김병철입니다. 오늘 제가 말씀드릴 내용은 쌍꺼풀에 관한 설명입니다. 어떤 사람은 쌍꺼풀이 있고 어떤 사람은 쌍꺼풀이 없죠. 그 차이가 뭐가 있을까요? 눈꺼풀 단면도로 먼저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이렇게 자른 모습입니다. 먼저 이 그림을 보도록 하겠습니다. 눈동자의 가운데 부분을 우리가 검은 눈동자, 동공이라고 이야기하는데, 제가 다음에 보여드릴 도면은 요 선을 기준으로 자른 단면입니다. 자, 그러면 자른 단면을 보도록 하겠습니다. 쌍꺼풀이 있는 사람의 눈꺼풀 단면도입니다. 요 부분이 위 눈꺼풀이고요. 요 부분이 눈동자입니다. 그리고 요 부분이 검은 눈동자입니다. 요 부분이 상안 검거근이고요. 상안 검거근 끝에 위치한 부분을 상안 검거근 건막이라고 이야기를 합니다. 상안 검거근과 상안 검거근막은 눈꺼풀판과 연결이 되어 있습니다. 우리가 눈을 뜨게 되면 상안 검거근과 상안 검거근막이 위쪽으로 당겨지게 되는데, 위쪽으로 당겨지면서 눈꺼풀판을 들어 올립니다. 이렇게 눈이 떠지게 되는데, 쌍꺼풀 유착이 있는 사람은 눈꺼풀판이 위로 올라가면서 쌍꺼풀 라인에 있는 피부를 끌고 들어갑니다. 그래서 쌍꺼풀 유착이 있는 사람은 눈을 뜰 때 쌍꺼풀이 만들어지게 되는 것입니다. 쌍꺼풀이 없는 경우하고 쌍꺼풀이 있는 경우하고 눈꺼풀 단면도 차이입니다. 쌍꺼풀이 없는 경우에는 눈 뜨는 근육 복합체하고 눈꺼풀 피부 사이에 아무런 연결이 없습니다. 따라서 눈을 뜰 때 쌍꺼풀이 안 만들어지게 되는 거고요. 쌍꺼풀이 있는 경우에는 눈 뜨는 근육 복합체하고 눈꺼풀 피부 쌍꺼풀 라인 사이에 연결이 있습니다. 이러한 연결 때문에 쌍꺼풀이 만들어지게 되는 거죠. 즉, 눈꺼풀을 들어 올릴 때 이 연결 때문에 쌍꺼풀 라인, 라인, 라인에 있는 피부를 끌고 들어갑니다. 그래서 쌍꺼풀이 만들어지게 되는 것이죠. 자, 쌍꺼풀 유착이 높게 있으면 지금 그림과 같이 쌍꺼풀 높이가 높은 소세지 같은 쌍꺼풀이 만들어지고, 쌍꺼풀 유착의 위치가 낮으면 사진에서 보는 것처럼 낮은 높이의 쌍꺼풀이 됩니다. 쌍꺼풀 유착이 심하게 되는 경우에는 사진처럼 강한 유착으로 인해서 이러한 함몰된 흉, 진한 쌍꺼풀 자국이 수술 흉터처럼 느껴지죠.
쌍꺼풀 유착이 있다가 약해지면 쌍꺼풀이 약해지고요. 그 약해진 유착마저 없어지면 아래 사진처럼 쌍꺼풀이 풀리게 됩니다. 사람들은 되게 이야기하죠. 쌍꺼풀 매몰은 잘 풀린다. 자, 일반적으로 쌍꺼풀 매몰법으로 잡은 유착은 힘이 약한 편입니다. 약한 쌍꺼풀 유착으로도 쌍꺼풀이 잘 유지될 것 같은 사람들에게는 쌍꺼풀 매몰이 좋은 수술 방법이기는 하지만, 약한 유착으로 쌍꺼풀이 유지되기 어려운 경우에는 이 쌍꺼풀이 잘 풀릴 수 있으므로 좀 더 강한 유착을 만들어줄 수 있는 어, 쌍꺼풀 절개법이 적당합니다. 즉 쌍꺼풀 수술은 한마디로 말씀을 드리면 유착을 만들어주는 수술입니다. 아래 그림은 쌍꺼풀이 있는 사람의 눈 단면도죠. 즉 수술로서 이러한 쌍꺼풀 유착을 만들어 놓는 겁니다. 유착이 너무 강하면 진한 쌍꺼풀이 되죠. 그래서 수술 자국 때문에 별로 보기 싫, 보기 좋지가 않죠. 그렇다고 유착을 너무 자연스럽게 만들어 놓으면 또 쌍꺼풀이 잘 풀릴 수도 있습니다. 그래서 이 사람은 쌍꺼풀이 잘 풀릴 사람인지 잘 안 풀릴 사람인지 그걸 경험으로써 파악을 한 다음에 쌍꺼풀이 잘 안 풀릴 것 같은 사람은 이 유착을 좀 자연스럽게 얇게 약하게 잡고, 쌍꺼풀이 잘 풀릴 사람은 이 유착을 조금 더 강하게 잡아서 그 정도를 조절을 해야 합니다. 이와 같이 눈꺼풀이 두툼하고 살도 많고 지방도 많고 눈 뜨는 근육의 힘이 조금 부족한 이런 경우에는 쌍꺼풀 절개가 적당합니다. 그러나 아래 사진처럼 눈꺼풀이 얇고 지방도 별로 없고 이런 분들 같은 경우에는 쌍꺼풀 매몰이 충분하죠. 자, 이제 쌍꺼풀 수술 원리에 대해서 말씀드렸습니다.
Here I am where the movie started, facing at a photo they've taken. Space tree flying through the skies and battles happen everywhere.